자, 수원 복소수 문제입니다. A가 이런 범위를 가질 때 네 녀석을 좀 간단히 하라. 그러니까 계산을 해주세요 라는 건데 어, 개념 정리부터 간단하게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. 우리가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보통 그냥 루트 합쳐서 루트 에이비라고 써주면 돼요. 그런데 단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루트를 합쳐주어서 루트 에이비라고 쓰되 앞에 부호가 바뀌는 경우가 있었지. 언제? A도 음수고 B도 음수일 때. 그러니까 둘 다 음수면, 자, 요 알맹이들끼리 전부 다 음수면 루트를 합쳐주는 대신에 부호가 바뀌어서 튀어나왔었지. 그럼 거꾸로 생각을 해서 루트 합쳐져 있는 걸 반대로 쪼갤 때에도 부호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. 언제? A, B 둘 다 음수일 때. 다음 루트 B분의 루트 A, 얘도 우리가 그냥 보통은 루트 B분의 A 이렇게 합쳐서 쓰면 되는데, 그 루트 B분의 루트 A가 루트가 합쳐지는 대신에 앞에 부호가 바뀌는 경우가 있었죠. 언제? 분자가 양수고 분모만 음수일 때. 저 알맹이가 얘가 양수인데 얘가 음수면 루트를 합치는 대신에 앞에 빼기가 튀어나옵니다. 자, 거꾸로 합쳐져 있는 루트를 쪼갤 때도 마찬가지야. 분모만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땐 부호가 바뀝니다. 쪼갤 때도요. 자, 그래서 우린 우선 루트 알맹이의 부호부터 살펴볼 거야. A는 양수다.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. 그럼 요 녀석은 양수죠. 그럼 마이너스 A는요? 음수가 됩니다. 다음 A가 이보다 작거든요. A가 이보다 작아요. <clears throat> 그럼 이보다 작은 A에 대해서 자, A 마이너스 이는 그럼 음수가 되겠죠. A가 이보다 작으니까. 그 다음 이 마이너스 A는 양수가 됩니다. 다음 어, A가 이보다 작거든요. 그러면 이 마이너스 A는 이것도 양수죠. 그 다음 A 마이너스 이는 음수가 됩니다. A 마이너스 이는 음수가 됩니다. 이 마이너스 A는 양수가 되겠네요. 오케이. 자, 하나하나 해볼게. 우선 네 녀석부터. 자, 루트 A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A. 위에 써놨다시피 이거는 양수고 이건 음수야. 어, 양수랑 음수다? 그럼 얘네는 루트를 합쳐서 마이너스 A 제곱이라고 쓰시되 부호가 바뀌지가 않죠? 그럼 너는 루트 마이너스 일 곱하기 루트 A 제곱이고, 우리가 루트 마이너스 일은 i, 그 다음 a 제곱의 루트는 절대값 a라고 쓰기로 했지. 근데 a가 양수란 말이야. A가 영보다 큰데 거기 절대값이면 어, 부호가 바뀌지 않죠. 알맹이가 양수니까. 그래서 이걸 에이아이라고 그냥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 것 루트 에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이 마이너스 a.
같은 경우에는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라고 그랬잖아? 알맹이가. 어, 음수 양수 곱할 때는 뭐 부호가 바뀌지 않습니다. 그대로 그냥 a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a인데, 자, 이 녀석은 루트 빼기 작, 밖으로 잡아 빼면, 너에서 빼기 밖으로 잡아 빼면 요게 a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마이너스 이, 즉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고 표현하실 수가 있고요. 너는 루트 마이너스 일 곱하기 루트 자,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됩니다. 요놈은 루트 마이너스 일이니까 i 곱하기 절대값 a 마이너스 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, 어, a 마이너스 이가 음수잖아? a가 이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이 알맹이가 음수면 절대값 풀어줄 때 부호가 바뀌어서 튀어나옵니다. 그래서 얘는 i에 이 마이너스 a다 라고 표현하실 수가 있고, 정리하셔서 이아이 마이너스 에이아이가 되는 거죠. 자, 두 번째 거 찾아냈습니다. 다음 마지막 항, 이거 곱하기 이거, 요 두 놈, 요 두 놈, 요거 좀 이쁘게 만들어 볼게요. 어, 우선 식부터 그대로 쓰고, 잘 보이나 모르겠네. 루트 이 마이너스 a를 루트 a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세요. 곱하기 루트 이 마이너스 a분의 a 마이너스 a. 자, 봐봐. 앞에 녀석은 그대로 쓰세요. 루트 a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a. 그 다음 곱하기 뒤에 녀석은 루트를 그냥 쪼개버릴 수가 있지. 루트 이 마이너스 a분의 루트 a 마이너스 a. 왜냐면 아까도 써드렸다시피 요 녀석은 양수고 요 녀석은 음수니까 분모가 양수고 분자가 음수일 땐 쪼개도 부호가 바뀌지 않습니다. 자, 쪼개놓고 봤더니 얘가 지들끼리 약분되죠. 없어지고 지들끼리 약분돼서 없어지죠. 얘는 결국 일입니다. 자, 남은 녀석만 보시면 제일 앞에서 에이아이, 그 다음 게 이아이 마이너스 에이아이 이 녀석, 그리고 마지막 요게 플러스 일이죠. 자, 다시 한번 아까 이놈 정리한 게 에이아이였지? 그리고 너 정리한 게 이거였죠? 그리고 이 녀석 정리한 게 일이었었잖아. 그지? 네, 이렇게. 어, 그럼 얘는 에이아이 마이너스 에이아이 없어지고 일 더하기 이아이만 남습니다. 요게 답이에요. 끝. 일 더하기 이아이.